저는 민낯뷰티 아카데미 대표원장 최보민입니다. 제가 메이크업 아티스트를 활동했을 때는 학원이라는 시스템을 통해서 체계화된 교육을 배울 수 있었는데 반영구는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저를 찾아주는 수강생들에게 어려움을 겪지 않기 위해 표준화된 교육을 하는 아카데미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민낯뷰티의 장점은 많은 분들이 사후관리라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과연 수강 후에도 쾌적한 환경에서 많은 실습을 할 수 있는가, 그걸 되게 제일 중점적으로 두었고,
많은 곳에서도 상담을 많이 받아봤는데 그중에서 이제 민낯뷰티가 커리큘럼이 제일 괜찮다 싶어서.
지금 졸업하고서도 대표님이나 원장님이나 되게 교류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 후에 일어나는 궁금한 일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누구한테 물어봐야 할지 <laughs> 몰라서 어쩔 수 없이 여쭤봐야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그럴 때 거리낌 없이 그냥 다 말씀해 주셔가지고 후 관리가 너무 잘 돼서 좋은 것 같고,
수강 이후에도 나중에 이제 창업할 때 부동산이나 뭐 이제 돌발적인 상황들에 대해서 체계적으로 계속적인 피드백을 해주는 부분에 대해서 너무 만족스러운.
1대1로도 꼼꼼하게 받고, 그리고 커리큘럼이 너무 좋았고, 교재도 제가 후에 다 사용할 수 있었고, 후에 피드백도 되게 좋았고 해가지고.
빠르게 습득할 수 있게 도와주는 곳이어서 저만 알고 싶지만 창업을 희망하는 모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커피는 스타벅스 커피인데요. 스타벅스처럼 오래가는 브랜드를 만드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반영구를 시작함에 있어서 좋은 파트너가 되려 합니다. 이제 민낯뷰티와 함께하세요.